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예. 어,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보실 곳은 광주의 삼 대 상권에 속하고 있는 이 첨단, 이 첨단 상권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유동인구가 일평균 삼십만 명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광주로 치면 어, 상무지구 그리고 이 첨단 상권이 요즘 뜨고 있는 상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나이트클럽, 예, 성인 나이트, 나이트클럽이 무려 일 년 사이에 세 곳이 이곳 상권에 들어섰는데요. 어, 주말이나 평일 저녁이 되면 이곳은 젊은이들이 또 유흥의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직장인들이 많이 찾고 있는 곳입니다. 그 현장의 모습들을 카메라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아, 이 첨단 상권 제가 한 사 년 전에도 이곳을 아, 방문했고, 제가 사실 집이 이쪽 근처입니다. 이 광주 이 중심 상권 중에 하나인데, 여기가 천구백구십일 년도, 예, 이게 도시개발로 이 첨단 산업단지, 이 첨단 산업단지 아파트 단지가 광주 최초로 만들어졌습니다. 어, 유동인구가 삼십만 명이 넘어요. 주말에는 사십만 명, 오십만 명 이상 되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일자리, 이 첨단 산업단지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까지 조성이 됐습니다. 최근 들어서는 오피스텔, 아파트 단지, 이 첨단 삼 지구, 제 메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이 첨단 삼 지구에 꽤 많은 아파트들이 입주를, 청약을 하게 되는데 거의 완판 행진을 이어갈 정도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. 어, 이 첨단 삼 지구는 예전에 광산업, 이 광산업을 김대중 대통령 이 당시에 지역 전략산업으로 육성을 했어요. 그때 그 당시에 돈들이 한 이조 가량 되는 뭐 알앤디 개발, 연구비들이 이쪽에 녹아들었습니다. 돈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이 돈을 타러 이 기업들이나 연구소들이 많이 오게 됐습니다. 자연스럽게 여기서 밥 먹고 이 차로 노래방을 가고 삼 차로 뭐 숙박, 예, 숙박까지 해결되는 그런 이제 상권들이 쭉 형성이 돼서, 이렇게 보면 이 광주에서 이렇게 먹자골목들, 노래방들, 칠공팔공, 최근에서는 이제 성인 나이트까지, 어, 들어서게 됐습니다. 어, 여기 이제 좀 한참 잘 나가다가 몇 년 전부터는 좀 주춤했었는데, 어, 여러분도 보셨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광주의 대표 산업으로 에이아이 산업단지, 에이아이 산업단지, 어, 이 공약을 내세웠는데요. 그때부터 이제 인공지능이라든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, 아이티 기업들이 이쪽에 입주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젊은 인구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이 주말이나 이 저녁 시간에서는 이 술을 즐기는 그렇게 젊은 좀 핫한, 예, 이 자본 상권을 좀 만들어버리는 그런 대규모 자본들이 이 지역에 녹아들기 시작한 거죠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시리단길, 광주의 시리단길이라고 있어요. 이게 새롭게 만들어진 뭐 서울의 경리단길 같은 곳인데, 이곳에서는 주말에, 어, 이제 젊은 여성들 그리고 여자들이 모이면 남자들이 따라오죠. 남자들이 함께 모여가지고, 어, 불야성, 이 hot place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. 지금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는 곳도 조금 가게 되면은, 어, 이제 시리단길, 어, 모습도 보게 될 거고, 이 나이트 지금 와 있습니다. 이게 물 좋은 물나이트, 성인 나이트가 최근 일 년 사이 예, 들어서고 있습니다. 아직 한 번도 가보지 않았지만 나이트가 왜 이곳에 이 세 개나 들어섰는지 이 상권 분석 차원에서 여러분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가 바로 이제 물나이트입니다. 여기 오픈한 지가 구월 이십일일, 구월 달에 오픈했는데, 어, 건물이 꽤 큰 건물인데 이 천 통째로, 어, 주점들, 그리고 이 층이 이제 나이트클럽, 삼 층이 룸소주방, 사 층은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. 한번 가보고 싶은데 아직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. 성인들을 위한 물나이트, 물이 좋다는 뜻인 것 같은데 평일 예, 여성들은 열 시 이전에 오면 맥주가 기본이라고 합니다. 자, 이제 이쪽 상권들이 조금 이제 삼, 사십 대를 겨냥한, 아, 오피스텔, 예, 오피스 상권이라고 좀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바로 아래쪽은 호반 아파트, 이 부영 아파트들, 이, 이 대형 주거단지, 공공주택 아파트 단지들이 모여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주거 공간들이 많이 모여 있는 게 이 남쪽 방면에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위쪽으로 가면은 여기서는 일자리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. 이 국가 연구단지, 출연연구소, 그다음에 중소기업, 벤처기업, 아이티 기업들이 여기 좀 포함이 이제 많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. 이쪽이 이제 장성, 담양 쪽 가깝거든요. 그래서 그쪽에 있는 수요들까지 이 광주의 이 첨단 상권 좀 흡수를 하고 있는, 어, 그런 그 모양새를 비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보면은 대부분의 이제 그 매장 구성이 술을 파는 주점들이 대부분 많습니다. 객단가를 높게 나타내고 있고, 여기서 술 좀 취하면 뭐 노래도 부르고 또 유흥도 즐기고 마사지 샵, 샵 이런 것들도 많이, 어, 모여 있습니다. 여기는 조금 이제 나이가 있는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들이 즐겨오는, 어, 그런 이제 거리라고 하면은, 조금만 옆으로 넘어가면 여기서, 어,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시리단길, 젊음의 거리, 어, 시리단길 상권이 나옵니다. 여기보다 조금 더 영하고 핫하고, 어, 뭐라고 할까요? 이렇게 좀 캐주얼한 느낌. 그래서 젊은 여성들, 그 주말이면, 어, 이십 대, 예, 우리 청년들, 어, 고객들이 많이 찾는 곳인데요. 어, 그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보시면 이제 오래된 식당들이 이쪽에는
좀 있어요. 여기, 여기 장어집인데 한 이십 년 이상 된 식당인 것 같고요. 여기도 포장마차, 뭐 제가 여기서 이제 십 년 이상 있었는데, 어, 그때까지 변하지 않는 이런 가게들도 있는 반면에 이 첨단 이쪽에만, 어, 식당이라든가 카페, 이 자영업 매장수가 한 삼천 곳 정도가 있어요. 근데 많은 곳들, 실제로 이제 분석을 해보면 돈을 좀 벌고 잘 나가는, 좀 오랫동안 유지를 하고 있는 곳은 열 곳 중에 한두 곳, 나머지는 현상 유지, 한 두세 곳 정도 현상 유지고, 어, 한 다섯, 여섯 곳 정도는 거의 적자. 그래서 보면은 거의 이제 이 년 사이에, 일 년 사이에 이제 폐업을 하고 또 업종이 바뀌는, 어, 그런, 어, 가게들, 이 자영업 현장의 모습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첨단 상권이 뜨고 있다고는 하지만, 어, 실제로 이 폐업하는 사례도 많고 이 상가가 권리금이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. 이 특히 지역 상가, 이 광주 상권 보면 유동인구가 여기가 많, 많다고 하는데 상대적으로 뭐 수도권이라든가 그 서울에 비교하면 시골이죠, 시골. 시골. 예, 좀 한계가 있는 상권이다. 근데 쏠림 현상 때문에 잘 되는 곳은 잘 되는데 또 안 되는 또 이면에 우리 다른 또 광주 지역, 또 전남까지는 좀 암울한 그런 상황들 엿볼 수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조금 가면 이렇게 이제 좀 밝아지는 불빛들이 보이는데요. 거기가 바로 이제 시리단길이라는 곳입니다. 여기서부터가 이제 시리단길이 시작되는 곳입니다. 어, 쭉 가면 이제 롯데마트가 첨단점이 있는데요. 여기 영화관, 어, 씨지브이도 이렇게 있어요. 예전에는 이렇게 상권이 좀 죽은 상권이었거든요. 이렇게 외진 상권, 유동인구가 거의 없는 상권이었는데 지금 여기 보시는 이 건물들이 딱 들어서면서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어요. 여기 지금 만들어지고 뭐 시너지타워 또 앞에 있는 보이죠? 이 같은 회사들이 예, 와서 이제 여기 멋지게 인테리어를 하고 이 감성적인 분위기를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죠. 이렇게 하고 버스킹 공연도 하고 이 멋진 이 전광판 안에 멋진 분수쇼도 펼쳐지고 있습니다. 뭐 이런 거 있으니까 막 많이 사람들이 찾는 것 같고, 이 주변에가 다들 이제 술집인데 여기 좀 아까 전에 그 보셨던 그 거리보다는 좀 영하고 좀 캐주얼하죠. 예, 좀 더 밝고, 예, 멋진 그런 건물들. 여기도 이제 새롭게 이제 오픈했죠. 이렇게. 근데 여기 다 채웠던 게 이제 일본풍으로, 일본풍의 뭐 주점이라든가 이자카야, 예, 이렇게 이제 컨셉을 잡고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. 여기 옆에도 이 같은 회사에서 만든, 어, 그런 건물이고, 어, 이 매장들 구성들도 이 심사를 거쳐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이런 건물들이 원, 투, 이렇게 세 개, 쓰리. 이 오아이씨 같은 경우는 이제 광주 여성들, 어, 되게 많이 여기 오면 좋아하죠. 와인 같은 거 사진 찍기 되게 좋게 만들었습니다. 여기 보면 대접받는 느낌. 이렇게 스테이크, 와인, 어, 파스타 뭐 이런 음식들을 파는데 한번 오면 좋죠. 좀 분위기 있고 좀 대접받는 느낌 드는, 돈 쓰기 좋게 하는 그런 느낌들, 또 데이트하기 좋고, 여자가 남자를 꼬실 때, 예, 맛있는 음식 앞에 무너진다고 하잖아요. 그런 거를 파는 것 같아요. 여기서 보니까 좀 멋있다. 예, 광주 남구에도 이게 또 비슷한 컨셉으로 이 상권을 만들었는데 이 상권 자체를 아예 만들어버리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서울은 이렇게 불가능하죠. 땅값이 비싸니까 이렇게 할 수가 없는데 이 지방도시, 이 광주 같은 경우는 서울에 비하면 이 저렴하잖아요. 땅값이 서울에 비하면 싸기 때문에 여기서 인테리어 몰빵시켜서 상권을 아예 만들고 한번 다 끌어오는, 예, 이제 그런 이제 흡입력이 있는 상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예, 광주 첨단 실리단 상권에서 서인주 기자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